자, 오늘 어제 어제 기억나요? 어제 드렌 최종 마부까지 다 해주고 십일 증폭도 띄우고 드렌 랭킹 몇 등? 팔 등? 뭐야, 더 올라갔네? 어, 드렌 랭킹 팔 등까지 랭킹을 올렸잖아요 어제. 어, 정말 높은 스펙으로 올라갔는데 오늘 또 다른 드래곤, 던파에 또 드래곤 직업 또 하나 뭐 있죠? 용용남매 드래곤 나이트. 저번에 종마를 먹었었죠? 드디어 템 세팅 각이 떴습니다. 그리고 역장님 자무기도 없고 광란도 하나 없고 기구도 하나 없는데 뭐 하겠다는 거예요? 주사위로도 드셨나요? 아니죠? 어떻게 한다고? 한 부위는 오큘로 바꿔. 한 부위는 어떻게 하겠어요? 이거를 바꾼다고 쳐. 광란. 그 한 부위 남았죠? 이거 어떻게 채워? 이젠 식상하다! 어, 너무 많이 했어. 정가, 정가 너무 많이 했어. 질려 질려. 자, 태극천자검 일단 무기 필요하니까. 무기 이거 뭐 흑천 이거 끼고 뭐 졸업했다고 하면 창피하잖아. 자무기도 없는데. 천자검 하나 만들고요. 만들어도 남네요. <laughs> 만들어도 남네. 그리고 기구가 필요하네요. 자, 기구. <laughs> 예, 기구도 하나 <laughs> 가져옵시다. 마치 냉장고에서 물 꺼내 마시듯이 갖고 싶은 에픽 있으면 그냥 꺼내오면 됩니다. 이렇게 네, 세팅을 졸업할 거예요. 트로픽 하나, 다다다다다, 기구, 광란, 나락, 그리고 트삼 이렇게 졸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흑우처럼 졸업하는 방식이 좋은 방식은 아닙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근데 저는 이미 흑우짓을 했고 해를 삼만 판 넘게, 넘게 돌아버린 것이고 어쩔 수가 없죠. 쓸 수 있는 건 쓰는 게 좋은 거 아니겠어요? 음. 그동안 너무 고스펙만 보여줬잖아. 이번에는 적정 스펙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게 나을 것 같아. 그지? 맨날 증폭만 하는 것도 식상하다 식상해. 그래, 오늘은 그러면은 진짜 오히려 내 채널에서 보기 힘든 증폭 없는 캐릭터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콩콩콩 힘든 길이라 다시 한번.
짜란! 짠! 그리고 마부를 해줘야 되는데 사실 크리티컬 빵빵한 애라 뭐 요거만 있으면 돼서 팔 퍼짜리 그냥 싹 박아주자. 나중에 힘앤부를 해야 될 것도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짠! Thank you thank you. 짠! 그리고 광란 하이까지 박아주고 영혼 변환기로 광란 차라! 짠! 끝났네? 벌써? 오, 벌써 세팅이 끝났는데? 자, 그럼 이제 뭐 해야 돼요?
뭔 증폭이야. 나 맨날 증폭하는 사람이냐? 어제 사고 남은 거. 어, 아니야. 자, 칼박 돌립시다. 오, 칼박이 그래도 꽤 있어요. 이게 문제야, 이게. 이 벨트 모속강 오십사 붙어있는 이 부분. 이게 최상급 중에서도 속강 차이가 있어서. 오, 제발 신이시여. 점! Yes! 육십. Get it! 광란 팔찌. 됐어. 기구 목걸이. 오, 한 번에. 야, 뭐야, 버그인가? 오케이. 오, yes! 뭐야? 버그인가? 이게 바로 나왔다고? 와, 뭐야? 이런 일이 있네? 야, 드나 뭐냐? 효녀네, 효녀. 효녀 났어, 아주 그냥. 오메. 끝났어! 뭐야? 아니, 원래 이거 시간 개오래 걸리는데? 저 어쨌든 드나 이렇게 세팅이 완료가 됐어요. 자, 드나. 자, 가봅시다. 조금 약해. 증폭이 안 돼 있어서. 아, 좀 더 치자. 그래도 이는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자, 또 이렇게 드나 템 세팅을 모두 마쳤는데 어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 씨발! 아, 씨발! 자, 어, 또 <laughs> 드나, 어, 정말
오랜만에 또 이렇게 스펙업까지 해가지고 스, 수련의 방을 또 정말 오랜만에 들어가려니까 벌써부터 가슴이 콩닥콩닥하고 떨리는데.
열심히 한번 쳐보겠습니다. 씨발. 아, 정말 오랜만에 치는 거라서 정말 덜덜 떨리는데요. 자, 바로 한번 해보도록 <laughs> 자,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가자! 아, 아, 첫 시도인데 너무 못 넣었다. 아, 진짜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게 심장이 덜컹덜컹 거려가지고 제대로 된 데미지를 못 냈는데, 어, 그래도 첫 시도 치고는 나쁘지 않았다. 어, 스피닝 두 번도 넣었고 스매시 두 번에 태도 두 번 넣었고, 뭐 요 정도면은 드나값 했다? 약간 요런 정도 느낌은 나는 것 같아요. 나중에 삼각도 받으면 또 나락 올려서 지상 최고의 삼 차 각성뽕 또 기대가 굉장히 되는 캐릭인 만큼 추후를 또 기대해 봅시다. <laughs> 오큘러스 한번 가봅시다. 오큘, 오형짱, 버퍼홀리, 라피, 민첸. 아, 잠깐만. 아, 잘못 봤.
강퇴할까 무녀로 올래? 내가 널 강퇴할까 아니면 네가 얌전히 무녀로 올래? 내 패를.
협박하는 거냐?
아니, 협박이 아니고 내가 원하는 영상 각을 보려면 너랑은 함께 할 수 없을 것 같아. 이거는 얘가 이 차 각성 허짜 하면은 에스라 없어져가지고 제 용이 떨어지기도 전에 죽어요. 염제는 폭딜 속도가 굉장히 빨라서 이거 내가 딜 넣을 시간도 안 나와. 어. 아 그래. 아 내가 눈치 준 건 아니다. 알지? 어, 아 훌륭하다. 자발적인 참여 의사로 또 이렇게 와주다니 아주 훌륭하구나. 미쳤냐? 신화가 있는데 신청을 했어? 아니요. 아니요. 아, 이게 레전더리가 여기가 아니고 여기였어야 더 좋았을 텐데. 아, 그래도 저는 뭐 가려받는 사람은 아니니까 요분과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락신화가 좀 찬란해 보이네요. 어, 씨발! 아, 꺼져! 아, 세상에! 아, 어, 이렇게 완벽한 인재가 있었는데. 아, 내 인생. 아, 저런 완벽한 인재가 있었으면 좀 빨리빨리 신청해야지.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거야. 그걸 못하다니. 그래서 네가 나와 함께 갈 수 없는 겁니다. <laughs> 뭐야? 버그인가? 설마 이 차 각성 한 방에? 뿡! 터졌어요! 안 터지네. 양으로 바꾸고 양 이각! 와! 버그인가? 빵! 그리고 다시 흑으로 쫙 바꾸고. 시로코의 아이들 마창사가 있다면 바카를 섬기는 용인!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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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빵! 아니 이렇게 세다고? 내가 무섭다. 나 자신이 무서울 정도다. 이 차 각성 쓸 때 양으로 바꿔서 떨어집니다! 그리고 일 차 각성 따다다다다다다 땅! 땅! 다시 추격해서 빵! 애들 다 날아갈 때 나 혼자 에스라 앞에 서 있다. 이것이 드나. 근데 네가 먹냐 카드는? 어쨌든 축하합니다. 강자의 아량 전리품은 네가 가져. 난 필요 없어. 딜표 공개. <gasps> 미쳤다. 이게 캐리인가? C A R R Y 캐리. 드나 한번 키워보드나. 양으로 바꿔주고 이 차 각성 붐. 뭐 여기 하등한 다른 직업들은 뛰어다니느라 바쁘죠? 하지만 저 드나 가뿐합니다. 일 차 각성 딱 슈파.
피해주고 가볍게 점프로 피해주고 탁 날아서 피해주고. 아, 안되네. <clears throat> 자, 모든 스킬을 날아서 피할 순 없어. 그러면 사기지. 하지만 어느 정도는 피할 수 있다는 거. 자, 침묵의 규율 우습죠? 날아서 피하죠? 자, 그리고 드나만의 사기 스킬 보여드릴게요. 시공간 이동술! 아, 어떻게 하는지 못 봤지. 드나만 할 수 있는 겁니다. 미리 팍 양으로 바꿔서 이 차 각성 빵! 와, 데미지! 데미지! 와, 뭐야? 사기캔가? 이거 무적으로 버티면서 딜 딱! 섬멸 모드 이각으로 씹어. 빵! 일 차 각성 이어서 빵! 안 맞아. 괜찮아. 죽어. 다시 살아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왜 내가 이거 코마했는지 아세요? 아스트라로 죽이려고. 일부러. 내가 죽여도 되지만 아스트라한테 경험치를 먹이는 거지. 포켓몬을 키우듯이. 붐! 일각. 따다따따따따따따따 붐! 땅! 피해. 어? 내가 이거 왜 죽었다고? 이 차 각성으로 마무리하려고! 붐! 아, 씨발! <laughs> 왜 이렇게 약한데? 아씨, 후하다. 아, 이거는 대충 죽은 걸로 편집해주세요, 편집자님. 이십오 줄 그냥 없어진 걸로 해주세요. 아, 너무 창피해서 안 되겠어. 어. 아, 코인이 많아서. <laughs> 코인, 코인이 많아서. 어, 알지, 알지. 이각 한 방에 죽은 걸로 해줘. 그리고 데미지는 이렇게, 와, 딜 지분 백 퍼센트! 와, 왜냐고? 나 혼자 들어갔으니까. <laughs> 여러분들, 이렇게 강력한 드나 한번 키워보드나? 감사합니다. 아, 이제 약 팔기도 힘들다, 얘들아. 아, 옛날에는 암만 약 팔아도 체력이 달리지가 않았는데 이제는 힘들다.